농마트.
안녕하세요. 농마트티비입니다. 영상 소개에 앞서 좋은 소식이 있어 먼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농마트에서 수입 진행하기로 한 풀빅산 플러스와 휴믹산이 플러스가 이번 달에 입고될 예정입니다. 이번에 수입하는 제품은 타사 제품보다 훨씬 수용성이 좋으며 시중에서 판매되는 유기질 폐기물로 만들어진 풀빅산과는 다르게 광물질로 만들어져 훨씬 좋은 성능을 내는 제품입니다. 예상했던 입고날보다 더 빠르게 입고되어 여러분들을 만나볼 수 있게 되어 소식을 전해드려봤습니다. 오늘은 질산칼슘과 질산칼륨의 차이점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공통적으로 함유되어 있는 질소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질소는 단백질의 구성원소로 식물체 중에서 중요한 작용을 하는 엽록소, 효소, 호르몬 및 핵산 등 물질의 구성 요소입니다. 생육을 촉진하고 동화작용 및 양분 흡수를 왕성하게 해줍니다. 탄산칼슘, 황산칼슘 등은 토양 피에이치를 중화하는 데 유효하나 식물이 칼슘을 이용할 수 있는 가용성 상태, 즉 수용성으로 되기에는 너무 강하게 결합되어 있어 식물이 직접 이용하기는 어렵습니다. 식물이 무기물을 흡수하려면 무기물이 물에 녹아 수용성 상태로 존재해야 물과 함께 이동 흡수되는데 물과 함께 녹지 않으면 이용하기 매우 어렵습니다. 그러므로 칼슘도 토양에 공급되면 쉽게 녹을 수 있는 수용성 칼슘을 공급해야 이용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질산칼슘입니다. 칼슘은 유기산 등 유해물질이 생체 내 중화에 관여하며 펙틴산과 결합하여 식물 세포막의 생성과 강화에 관여하고 뿌리의 생육을 촉진시켜줍니다. 하지만 칼슘이 함유되어 있는 질산칼슘은 아쉽게도 칼슘의 공급 효과는 뛰어나나 토양산도 개선의 효과는 기대하기 힘듭니다. 그 이유에는 질산칼슘의 염기성이 미미하여 토양산도 개선 효과는 떨어지지만 다른 질소비료와 혼용해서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질산칼륨은 질소와 칼륨이 혼합되어 있습니다. 칼륨은 세포의 팽압 유지에 의한 수분 조절 및 증산작용에 관여, 병해충 및 냉해 등 식물의 스트레스에 대한 저항성 증대 및 식물의 개화 및 결식을 촉진시켜줍니다. 질산칼륨은 수확기 칼륨 공급에 효과적이며 작물의 양분 이동성 및 탄수화물 합성을 향상시켜 과실비대에 도움을 줍니다.
자세한 효과를 알아보자면 질산칼슘은 칼슘 공급, 수경재배, 작물 생장을 강화해줍니다. 식물에 빠르게 흡수되어 세포막을 생성하고 또 튼튼하게 하여 과육을 단단하게 만들어 쉽게 물러지지 않고 팽압을 늘려 과육이 터지는 열과 현상을 예방합니다. 칼슘이 함유되어 있어 세포벽의 구성 요소이고 세포 분열과 세포 신장 효과가 있으며 작물에 빠르게 흡수되어 탈리 방지와 노화지연, 면역력 강화의 효과가 있습니다. 질산칼륨은 칼륨을 공급하며 과일의 품질 및 저장성을 향상시킵니다. 질산태질소의 결합으로 원예작물에 빠르게 흡수되며 저온기에서도 쉽게 흡수가 가능합니다. 수확, 비대기의 칼륨 보충으로 수확량을 증대시킬 수 있으며 작물의 신진대사와 과일, 과채의 비대를 도와줍니다. 그렇다면 왜 추운 날씨에 질산칼슘을 더 많이 사용하는 걸까요? 질산칼륨은 저온기에도 쉽게 흡수가 되지만 대부분 과수작물에 사용됩니다. 작물의 신진대사와 과일, 과채의 비대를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데 겨울철 과수는 대부분 월동기를 지내기 때문에 겨울철에 잘 사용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질산칼륨은 꽃이 피고 열매가 맺히는 시인 생육 후빈기에 사용하시면 광합성 효율을 높이고 당분 축적을 도와 과일의 크기와 당도를 개선 효과를 볼 수 있고 과일 비대기에 과일의 크기와 무게를 늘려주고 과일 표면이 매끄럽고 단단해져 상품성이 높아지고 과일의 저장성을 높이기 위해 수확기 직전에 사용하면 수분 조절을 도와 신선도를 유지해줍니다. 질산칼슘은 냉해, 가뭄, 습해 등 환경적인 스트레스에 견디는 힘을 길러줍니다. 질산칼륨의 칼륨도 냉해 및 환경 스트레스에 대한 저항성 증대 효과가 있지만 비교적 질산칼슘이 더욱 저렴해서 겨울철에는 질산칼슘을 더 많이 사용하는 이유입니다. 초기 생장기에 사용하면 뿌리, 줄기, 잎을 빠르게 성장시켜주고 세포벽 형성과 세포 분열에 필요한 칼슘을 공급하여 튼튼한 식물체를 형성해줍니다. 잎과 줄기 성장이 지속적으로 필요한 생육기 전반에 사용해주시면 칼슘 결핍 시 나타나는 잎끝마름병이나 줄기 약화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수확기 직전에 사용하시면 과일이나 채소의 품질을 향상시켜주고 단단한 조직 형성에 기여합니다. 질소, 칼슘, 칼륨 모두 작물 생장의 필수 영양소지만 과다하게 사용할 시 질산칼슘의 칼슘이 마그네슘의 흡수를 저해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토양수가 아래로부터 위로 이동하여 하층의 칼슘, 마그네슘 등이 경토에 집적되고 초산이 칼슘, 마그네슘 및 칼륨과 결합하여 질산칼슘 또는 질산가리 형태로 되어 장애를 발생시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질소가 계속 쌓이게 되어 염류집적 현상이 나타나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비료는 적정량을 사용하셔야 합니다. 오늘은 질산칼슘과 질산칼륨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의 내용을 요약하자면, 질산칼슘은 필요한 칼슘을 공급하여 튼튼한 식물체를 형성해 잎끝마름병이나 줄기 약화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질산칼륨은 광합성 효율을 높여 당분 축적을 돕고 수분 조절을 도와 신선도를 유지해줍니다. 또한 질산칼슘이 비교적 더 저렴하고 질산칼륨은 대부분 과수에 사용되기 때문에 겨울철에는 질산칼슘을 더 사용하는 추세입니다. 질산칼슘과 질산칼륨은 농마트에서 찾아보실 수 있으니 인터넷에 농마트티비를 검색하시거나 전화로 주문하실 수 있습니다. 평일 오후 다섯 시까지 주문 시 당일 출고로 다음날 받으실 수 있으니 농마트TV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농마트는 항상 농민을 위해 품질이 좋은 제품을 제공하기 위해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의 좋은 제품을 찾아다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중국 지사를 설립 예정으로 풀빅산, 휴믹산과 구연산, 인산가리, 해조파우더를 직수입하기 때문에 물품을 빠르고 저렴하게 받으실 수 있습니다. 현재 예약 주문을 받고 있으니 많은 주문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느 농자재 마트보다 더 빠른 배송과 저렴하고 고품질인 비료를 사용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는 농마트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쳐보겠습니다. 농마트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